제가 진짜로 그리고 싶었던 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에서 웹툰 닥터 프로스트를 얼마 전에 십 년까지 연재하고 끝낸 웹툰 작가 이종범이라고 합니다. 십 년을 연재를 하고 끝내보니까 굉장히 오래 살았던 집에서 이사를 가는 기분이기 때문에 후련하다라는 어떤 감정 이외에 구체적인 감흥은 사실 아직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떤 얘기를 만들지를 결정하려면 어떤 얘기를 만들어 왔는지를 한번 정리하고 복귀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요즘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보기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려고 했는가, 처음에 내가 이 작업을 무엇 때문에 시작을 했었지라는 그 지점을 계속 일부러 돌아보고 좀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웹툰뿐 아니라 거의 모든 종류의 장기 프로젝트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중간에 반드시 까먹을 때가 오는데 왜 시작했었다라는 것들을 복귀한다면 대부분의 장기 프로젝트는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보통 이제 긴 이야기의 끝은 진짜로 그리고 싶었던 내용들이 마지막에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진짜로 그리고 싶었던 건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내내 가장 많이 느꼈던 게 나는 언제 화가 나는가, 나는 언제 몰입하는가, 뭐 언제 이렇게 괴로워지는가, 이런 것들을 이해할수록 사는 게 되게 편안해졌거든요. <laughs> 자기를 이해하는 게 얼마나 도움되는지, 중요한지, 얼마나 어려운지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그게 제가 결국은 이 얘기를 그렸던 이유인 것 같아요. 가장 인상 깊은 사례는 아무래도 실제로 존재하고 벌어졌던 사건들을 작품에서 다룰 때죠, 아무래도. 왜냐면 제가 그리려고 하는 이야기에 연관되어 있는 당사자들이 같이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많은 경우에 그분들이 먼저 연락을 해주셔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만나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을 때는 예상하지 못했고 상상하지 못했던 종류의 경험이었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넓어졌던 느낌이에요. 내가 그리는 이야기의 당사자들을 만나는 것, 얘기를 해보는 것. 되게 긴 얘기를 끝마치고 나서야 배우게 된 것들이 있어요. 사실은 마감할 때는 내가 고생해서 만드는 얘기라는 느낌을 받지만 다 끝내고 나면 아, 절대로 혼자 작업했던 게 아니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계속해서 따라와서 같이 봐주고 끝까지 그 여정을 함께 해주는 독자들이 제 작품의 절반을 만든 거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얘기를 또 만들게 될 때 다시 또 찾아오실 수 있는 얘기를 만들 수 있도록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부터 약간 기대해도 될까요? 생각보다 허리가 아파.